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7살 남자입니다. 제게 참 어떤 사람들은 평생을 살아가도 겪을 수 없는 그런 믿기 힘든 일을 하나 겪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사실 그렇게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살아오지 않았었어요. 항상 힘들었고 지쳤던 삶이었기에 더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나중에 좀 더 나이를 먹었을 때 숨을 돌릴 수 있길 바라면서요. 하지만 삶이 참 녹록치가 않네요. 익명이란 것에 숨어서 제 이야기를 하면서 하소연이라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늘 즐겨 듣는 이곳을 찾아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항상 술을 마시면 180도 돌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그런 경우 100이면 100 나쁜 쪽으로 돌변하는 편이죠. 일주일 중 하루라도 술을 입에 대지 않으시는 날이 없으셨습니다. 아직도 제가 어렸던 시절을 떠올리면 아버지와 방에 굴러다니는 소주병들이 함께 떠오를 정도죠. 아버지는 술에 취하지 않으시는 날이라면 정말 온화하고 따뜻하셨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술이 들어가면 폭력적이고 난폭한 아버지로 순식간에 돌변하시고는 하셨어요. 그걸 곁에서 가장 오래 견딘 사람은 저희 어머니셨고요. 제 기억이 맞다면 아버지의 처음 증상은 커다랗게 욕설을 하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폭력으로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상스러운 쌍욕으로 시작했지만 어느새 어머니의 몸엔 하나둘 멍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머니의 울음소리로 가득 찬 길고 긴 밤이 지나게 되면 아침을 맞이하는 것은 아버지가 안절부절하며 미안해하는 목소리와 두 번 다시 술을 먹지 않겠다는 다짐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아침의 다짐은 그날 저녁만 되면 다시 무너지곤 했었거든요. 어머니도 참 많이 힘드셨겠죠. 제가 초등학교에 입학했던 시절엔 그래도 아버지가 일용직이었지만 공사판을 전전하시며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 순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점차 일을 나가지 않기 시작하셨고 어머니가 일을 나가셔야 했죠. 저희 집 가장은 순식간에 어머니가 되셨어요. 밤낮 가리지 않고 식당에서 설거지하며 고생해서 번 돈은 저녁마다 아버지의 술값으로 사용되었어요. 그래서 늘 돈이 부족했어요. 학교에 학급 회비를 내야 했는데 저는 항상 뒤로 나가서 무릎을 꿇고 손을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매번 학교에 불려와서 머리를 숙이며 사과를 했어요. 전 그때부터 아버지가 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참 잘 따랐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아버지와 얼굴이 판박이일 정도로 닮았던 저를 반가워하지 않으셨을 것 같기도 하네요.
어머니는 어느 순간을 기점으로 집에 점점 늦게 귀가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저녁 시간에 맞춰 들어와 제 밥을 만들어주셨던 어머니는 점차 1시간, 2시간 늦어지더니 어느새 밤늦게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점점 새벽에 들어오기 시작하시더니 이내 외박하는 날도 생겨나고 말았죠. 그런 어머니를 아버지는 술에 취해 낮잡아 부르며 욕을 하셨습니다. 어머니로부터 코가 아플 정도로 짙은 향수 냄새가 나기 시작했지만 전 여전히 어머니가 좋았습니다. 하루는 동이 트기 직전인 새벽 5시 반 정도쯤에 눈이 저절로 떠졌던 적이 있어요. 생전 새벽에 일어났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그날따라 눈이 번쩍 떠졌죠. 눈을 떠서 방을 둘러보니 아버지는 술에 취해 골아떨어지신 이후였고 어머니는 주섬주섬 무언가를 챙기고 계셨죠. 아주 커다란 가방이었어요. 엄마, 어디 가? 새벽임에도 또랑또랑한 제 목소리에 어머니는 어깨를 흠칫하시더니 아무것도 아니야. 안 자고 벌써 깼어 우리 아들? 하며 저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엄마는 제게 수키 이모 집에서 하룻밤 자러 가기 위해 짐을 싸러 왔다고 했어요. 그 말에 저는 잘 다녀오라고 웃으면서 대문까지 배웅해 주었습니다. 전 그때 사실 알고 있었어요. 엄마가 수키 이모 집에서 잠을 자는 날이면 가방을 챙기지 않았다는 사실을, 엄마가 이것저것 쑤셔넣은 큰 가방은 여행 가방이란 사실을, 그래서 지금 어머니가 이대로 집을 나간다면 영영 돌아오지 않을 거란 사실을 말이에요. 저는 당연히 본능적으로 엄마를 잡아 붙들고 싶었어요. 하지만 매일 밤마다 가슴을 치며 우는 엄마의 모습보다 짙은 향수 냄새가 나지만 환히 웃는 엄마가 행복해 보여 그렇게 행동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어머니께 남자가 생겼었던 것 같아요. 뒤돌아가는 어머니께 저는 엄마 사랑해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어머니는 입을 틀어막고 도망치다시피 뛰어가셨죠. 아마 우셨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어머니는 제가 예상했던 대로 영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제 나이 13일 때 일어난 일이었어요. 그 이후 어머니가 우리를 버렸던 사실에 충격을 받으셨던 것인지 아버지는 더 이상 술을 끊겠다고 가벼운 다짐조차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루 온종일 24시간 잠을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 내내 입에 소주를 달고 사셨습니다. 멀쩡히 건강하던 사람도 그렇게 마시면 병에 걸리기 십상이잖아요. 하지만 아버지는 이전에 마셨던 술들의 양도 장난 아니었어요. 그 때문인지 결국 간암에 걸리셨습니다. 사실 걸렸다고 보기에도 어렵네요. 언제부터 걸렸던 것인지 알 수가 없었거든요. 그저 이미 병원에서 간암이란 사실을 알아차렸을 때엔 손을 쓸 수 없는 상태였어요.
결국 제 나이 15일 때 아버지는 돌아가셨습니다. 아빠를 잃은 슬픔보다 이제 혼자 남았다는 사실에 두려움을 느꼈던 것이 더 컸어요. 그때 제게 손을 내밀어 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세상에 홀로 남은 저를 거두어 주신 분은 할머니셨습니다. 할머니와 함께하는 삶은 무척 안정적이었어요. 비록 다 쓰러져가는 주택가에서 할머니 앞으로 매달 나오는 사회복지기금으로 살아야 해서 형편은 넉넉하지 않았지만 할머니의 무한한 사랑으로 제 마음은 항상 가득 차 있었거든요. 행복했습니다. 할머니는 제가 학교에 가고 나면 항상 붕어빵을 파셨습니다. 붕어빵이 생각보다 돈을 꽤 짭짤하게 벌었어요. 전부 현금을 받는 장사이기도 했고 재료값을 제외하고는 얼마 안 들어갔거든요. 할머니는 이른의 나이에 저를 거두셨는데 그렇게 붕어빵 판 돈으로 제게 고기를 사 먹이고 교복을 사입히며 키워내셨어요. 할머니와 함께 살아가면서 정서적으로 안정을 많이 찾았던 저는 공부도 곧잘하곤 했어요. 할머니를 호강시키기 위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업을 하려고 했지만 제 머리를 그렇게 버리긴 아깝다며 할머니는 무조건 대학을 가라고 하셨어요. 그 성화에 못 이겨 저는 대학을 진학했습니다. 할머니 말씀대로 저는 머리가 좋은 편에 속하는 사람이었고 사회자 배려 전형으로 정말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대학교에 붙을 수 있었습니다. 저의 대학 합격 발표를 들은 그날 할머니는 정말 환하게 웃으셨어요. 졸업만 하면 대기업에 취업하는 것이 그리 커다란 꿈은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확실히 좋은 대학교에 가게 되니까 과외를 통해서 돈을 꽤 넉넉하게 벌 수 있게 되었더군요. 그러다 나이가 되어 군대에 갔다가 전역을 했더니 할머니와 함께 산 지 딱 10년이 되던 해였죠. 제 나이 25에 할머니의 나이가 딱 80이 되었어요. 저는 그동안 몇 년간 벌었던 과외비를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두었는데 그것과 군인 시절에도 한 푼도 쓰지 않고 받고 모아둔 월급까지 합치니 꽤 큰 목돈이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전역한 기념이자 할머니의 생신 선물로 전세로 빌라 하나를 얻었습니다. 할머니, 내가 좀 더 커서 돈 많이 벌면 할머니 꼭 아파트에서 살게 해줄게. 할머니는 그날도 정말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이별은 언제나 예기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는 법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어느덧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해 대기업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대기업에 입사해 돈을 벌기 시작한 순간부터 저는 할머니에게 집에 있기를 권했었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아직 정정하다며 고집을 꺾지 않았어요. 그날도 할머니는 붕어빵을 팔러 갔어요. 그리고 그날 하필 음주운전을 하던 차량이 붕어빵 기계에 차를 처박는 사고를 일어났죠. 불행하게도 할머니는 기계 앞에서 붕어빵을 만들고 계셨고요. 회사에서 회의를 하던 도중 같은 번호로 전화가 걸려와 두어 번 거절하다 팀장님의 눈치에 받은 전화는 할머니가 응급실로 이송되어 응급수술을 하고 있으니 얼른 병원으로 와달라는 전화였습니다. 일이고 뭐고 너무 놀라 제대로 설명도 하지 못한 채로 병원에 달려갔습니다. 10시간이 넘는 수술 끝에 할머니는 수술방을 나왔지만 너무 나이를 많이 드셨기 때문에 수술을 장담할 수 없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만이 저를 맞아주었죠. 회사에 그제서야 제 사정을 말하니 팀장님께서 3일 정도의 시간을 바쁜 와중에 억지로 만들어주셨어요. 할머니는 돌아가시는 순간에도 제게 민폐를 끼치고 싶지 않았던 것인지 팀장님이 만들어준 마지막 3일째 되던 날 제게 한 글자씩 띄엄띄엄 말을 했습니다. 그건 할머니가 살아생전 남기는 마지막 유언이자 잔소리였습니다. 할머니는 자기 옷장 맨밑 서랍에 10년 넘게 붕어빵 장사하면서 모은 제 결혼 자금이 들어있는 통장의 위치와 비밀번호, 손주 며느리를 맞이했을 때 주고 싶었다는 옥반지 등의 위치를 말해주었어요. 저는 그런 거 다 필요 없으니 사라만 달라고 빌고 또 빌었어요. 할머니가 없어도 밥 거르지 말고 잘 챙겨 먹어야 해. 항상 건강이 제일이니까 술도 담배도 하지 말어. 할머니는 그 말을 마지막으로 희미하게 웃으시고는 그대로 눈을 감으셨습니다. 저는 거의 정신을 놓았습니다. 어머니께 버림받고 아버지를 잃은 슬픔과는 감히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커다란 슬픔이 저를 덮쳤어요. 세상에 혼자 남겨졌단 말이 어떤 의미인지 너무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그때 제게 힘이 되어준 사람이 희연 씨였습니다. 희연 씨는 제가 다니고 있던 대기업 입사 동기였어요. 할머니는 제게 어버이와도 같은 분이셨기에 저는 장례식 내내 손님을 제대로 맞지도 못했습니다. 그때 그런 저를 나서서 도와준 사람이 희연 씨였어요. 3일장을 지내면서 내내 도와줬거든요. 아마 희연 씨가 아니었다면 할머니를 제대로 보내드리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뿐 아니라 희연 씨는 그 이후로도 할머니의 부재로 인해 힘들어하는 저를 참 많이 위로해 주었습니다. 제게 또 다른 버팀목과도 같은 존재가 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고 제 나이 30이 되던 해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할머니 유고를 뿌린 곳에서 희연 씨를 손주 며느리라고 소개도 해주면서 행복하게 살겠다고 다짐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행복할 날만 저를 기다리고 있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너무 순진했던 탓일까요? 아니면 속이기 좋은 사람이라 제게만 이런 사람들이 꼬이는 걸까요? 아내는 결혼 후 몇 년이 지나자 예전 따뜻하게 저를 품어주던 아내의 모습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아내는 결혼 직후 제가 너무 옥죄게 하는 것 같다며 가출을 밥 먹듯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애써 제가 일군 가정이 무너질까 무서워서 아내가 원하는 대로 맞춰주기 급급했어요. 그러다 아내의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딸이었어요. 하지만 아내는 육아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아내에게 불만을 하나도 품지 않았어요. 그저 낳아준 딸아이가 너무 예뻐서요. 그리고 제가 뭐라고 하는 순간 아내가 또 집을 버리고 나가버릴까봐 겁이 났어요. 아내가 집을 나갈 때마다 절 버리고 가신 어머니의 뒷모습과 똑같다고 느껴져서 아무런 행위도 취할 수 없었거든요. 아내는 제가 조금만 잔소리를 해도 협박하듯 으르렁거리며 밥 먹듯이 가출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둘째가 생겼습니다. 둘째도 딸이었어요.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이를 두 명 다 제가 케어하는 것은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행복했어요. 아내에게 도와달라고 하기도 했지만 아내는 그럴 때마다 또 가출을 밥 먹듯이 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셋째 딸이 생겨났습니다. 저희 집은 딸 부잣집이구나 싶었고 북적거리는 것이 너무 행복하다고 여겼어요. 겨우 결혼한 지 6년 만에 아이를 셋을 낳아준 아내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이제껏 가출하는 것도 호르몬 때문이겠구나 싶어서 너무 미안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밤이었어요. 그날 꿈을 꾸는데 돌아가신 할머니가 저를 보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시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더라고요. 돌아가시고 나서 처음으로 꿈에 나타나셨었는데 그런 꿈이어서 정말 너무 가슴이 아팠고 슬펐어요. 그런데 꿈에서 깨어난 다음 날 아침 소름 끼치게도 법원에서 서류가 날아왔습니다. 아내는 깜짝 놀라하며 등 뒤로 숨겼지만 저는 본능적으로 그걸 파헤쳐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아내에게 억지로 뺏어들어 서류를 뜯어 확인했습니다. 그것은 아내에게 온 판결문이었어요. 심지어 상간자 소송 판결문이었죠.
제가 이것이 뭐냐고 묻자 작은 오해가 생긴 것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판결문을 찬찬히 뜯어봤습니다. 사건의 경위를 읽어보니 한치의 오해도 없이 아내는 불륜을 저질렀더군요. 아내는 쭈뼛거리면서 자기가 먼저 꼬신 것이 아니라 넘어간 거라는 둥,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는 둥, 참 저걸 말이라고 하나 싶을 정도로 황당한 핑계만 줄줄 늘어났어요. 화를 내려는 순간 제 다리에 첫째 딸과 둘째 딸이 매달려서 아빠 화내? 하는데 참 그 자리에서 화를 못 내겠더군요. 아내는 그 틈을 타서 제게 아양을 부리며 아이들을 방패 삼아 제게 미안하다고 했어요. 두 번 다시 이러지 않겠다고 말이에요. 정말 세 아이가 제 눈에 너무 밟혀서 그래서 이번만 넘어가겠다고 했습니다. 아내는 나름 눈치를 봤던 모양인지 갑자기 집안일을 하기도 하고 아내 역할을 하기 시작했어요. 제 속은 까맣게 타들어갔지만 그래도 표면적으로 평화로운 가정이 유지가 되었죠. 2개월 뿐이었지만 말이에요. 그런데 2개월 이후 아내는 또다시 가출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다른 때와 상관없이 또 임신을 해서 돌아왔죠. 그런데 저번 상간소송으로 인해서 그런지 이번엔 제 아이가 아닐 거란 확신이 문득 들었어요. 그리고 생각했죠. 왜 매번 가출했다 돌아오면 임신이 되어 있었던 것인지에 대해서요. 그리고 설마 싶으면서 제 세 딸들을 돌아봤습니다. 저는 그 길로 세 딸들과 저와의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그 결과는 제게 너무 가혹했어요. 지금 막내인 셋째 딸을 제외하고 첫째와 둘째는 제 친자식이 아니란 결과였기 때문입니다. 저는 믿기지가 않아 3번 정도 다시 검사를 신청했어요. 하지만 매번 제게 돌아오는 검사지들은 첫째와 둘째와 제가 친자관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결국 배가 불러오는 아내를 불러다 추궁했습니다. 아내는 계속 가뜩이나 임신해서 힘들어 죽겠는데 대체 왜 괴롭히는 것이냐며 화를 잔뜩 냈어요. 추가로 의뢰한 검사지까지 10장이 넘는 검사지들을 아내 눈앞에 들이대니 조용해지더군요. 아내는 곧장 무릎을 꿇더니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저는 아내에게 물었어요. 지금 네가 임신한 그 애는 내가 맞긴 하니? 아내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어요. 아내는 뻐꾸기도 아닌데 왜 제게 남의 자식을 가져다 준 건지 이해할 수도 없었고 너무 화가 치밀었어요. 그때 제가 6년 넘게 하고 있던 결혼 생활에서 꾹꾹 참고 참았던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다 터진 듯 했습니다.
하지만 반전은 여기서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혼 소송을 하기 싫으면 첫째랑 둘째를 데리고 몸만 나가라고 했어요. 하지만 그것도 싫다고 하더군요. 결국 저는 아내의 불륜으로 인해 이혼 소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더 기가 막힌 사실을 하나 알게 되었어요. 아내는 가출할 때마다 저는 항상 어디서 잠을 자는지 걱정투성이었는데 아내가 묵었던 곳이 어딘지 특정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아내가 가출할 때마다 만났었던 첫째와 둘째의 친부의 정체는 바로 제가 다니고 있는 대기업에서 제가 있는 팀으로 6년 전 새로 입사했었던 사원이자 지금은 대리인 놈의 원룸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너무 큰 충격을 받으니까 웃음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왜냐면 대리는 저보다 직급은 낮았지만 나이는 저랑 비슷했어요. 그리고 대리놈은 저보다 더 일찍 결혼해 아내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 아내가 받은 상간자 소송은 대리놈의 아내가 건 소송이었던 거죠. 결국 저도 대리에게 상간자 소송과 함께 이제껏 들어간 첫째와 둘째의 양육비 청구를 진행했고 두 아이가 제 친딸이 아니란 것을 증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와 둘째는 제게 매달리며 아빠랑 헤어지지 않겠다고 매달렸지만 전 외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저보고 대리놈과 아내는 매정하다고 욕을 하더군요. 저는 위자료를 그들의 통장 가압류를 통해 받는 것을 선택했고 그리하여 회사에 자연스럽게 그 두 사람의 불륜 사실을 알릴 수 있었습니다. 전 그렇게 더러운 진흙탕 싸움 끝에 겨우 이혼할 수 있었고 제가 가진 재산들도 지킬 수 있게 되었어요. 소송 과정에서 정말 가슴 아팠던 것은 두 사람의 불륜 계획 때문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고아가 되어 더 이상 보호해줄 어른이 없는 저를 노리고 접근했었더군요. 그래서 제가 가진 것들을 하나씩 빼돌리려고 했었고 실제로 소송하면서 제 명의에서 불법적으로 아내의 명의로 바뀐 재산들이 다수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어요. 물론 변호사님의 도움으로 반환 신청도 했죠. 정말 치가 떨릴 정도로 잔인한 상황들의 연속이었습니다. 심지어 이혼 소송이 거의 끝나갈 무렵 아내는 임신 중이던 태아를 출산하였는데 그 아이도 제 아이가 아니었어요. 막내는 이제 기어다닐 정도라서 두 언니들의 존재를 제대로 알기 전이란 사실이 불행 중 다행인 느낌입니다. 저는 이제 제 하나뿐인 딸아이만 바라보면서 다시 일어서려고 합니다. 저는 떳떳한 아버지이기에 회사에 계속 꿋꿋하게 다니려고 합니다. 아직 사람들의 시선이 두렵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만 제가 딸아이를 지키기 위해 잘 이겨낼 수 있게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날 꿈에 할머니가 엉엉 우셨었는데 이런 일에 제가 마음을 다칠까 걱정되어서 우셨던 것 같아요. 제 딸과 함께 조만간 날 좋은 날을 골라서 할머니를 뵙고 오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